DramaFingKka입니다. 미지의서울 드라마가 8회까지 방영이 되었는데요. 한세진이 미국으로 간다는 이야기를 듣고 미래는 결국 마음의 결정을 한 것 같네요. 다시 회사로 되돌아가겠다고 말이죠. 사실 미지는 서울에 계속 있고 싶었을 겁니다. 미지에게는 서울이 처음이고 이호수가 있으니까요. 서울에 있으면 제일 중요한 이호수하고 매일 만날 수 있는데 미지의 입장에서는 다시 집으로 내려가고 싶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미래가 아마 미지한테 전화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더 이상 딸기 농장에서 일을 할 수도 없는 거고 다시 자신의 자리로 되돌아가야겠다고요. 그래서 결국 미지하고 미래가 다시 자신의 자리로 되돌아간 것으로 보이네요. 이호수도 함께 내려갔으면 좋겠지만 사실 이호수는 자신의 할 일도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고 이호수는 변호사 일을 하려면 서울에 있어야죠. 그리고 미지가 서울에서 자신의 직업을 찾는 것도 좋을 거라고 봅니다. 물론 미지는 할머니 때문에 일을 하기 쉽지는 않은데요. 충분히 직업을 찾을 수 있는 입장이지만 할머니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이고 할머니가 안 좋다고 하면 바로 갈 수 있어야 하니까요. 미지하고 이호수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고 이제 서로 연인이 된 것도 말을 했으니까 미지하고 이호수에 대한 것은 걱정이 없는데 문제는 이제 한세진하고 미래네요. 미래는 한세진을 좋아하게 된 것 같은데 한세진은 지금 무슨 마음인지 모르겠네요. 미국으로 갈 계획이 있었으면 미국으로 간다고 말을 하면 되는데 미래는 다른 사람에게 그 사실을 대신 듣게 되었는데요. 미래가 얼마나 마음이 안 좋았겠어요. 자신에게 주어진 다른 옵션에 대해서 한세진에게 말을 하려고 했는데 말이죠. 한세진이 말했던 여기서 딸기 농장이나 하면서 편안하게 지내보자는 옵션이요. 그러면서 천천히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미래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보자고 말이죠. 그 이야기를 들은 누구라도 그 옵션을 선택하고 싶었을 겁니다. 미래 역시 한세진이라면 믿고 함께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다시 마음을 열지 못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미국으로 갈 준비를 하고 있었던 한세진에게 어떻게 미래가 그 옵션을 선택하겠다고 말하겠어요. 정말 다시 되돌아가고 싶지 않지만 그렇다고 미지처럼 집에서 지낼 수는 없기에 미래가 아니라면 이 집을 이끌어 나갈 사람이 없기에 결국 미래는 다시 회사로 되돌아가겠다고 결정한 것으로 보이네요. 아마 한세진에게는 다른 계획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미국으로 정말 갈 생각이 있었다면 미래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겠어요? 미래가 분명히 그 옵션도 고려해보겠다고 말했는데 아마 한세진의 의도와는 다르게 그 상황이 전달이 된 것 같네요. 미국으로 아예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 미국의 집을 정리하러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일단 딸기 농장을 맡아줄 사람을 찾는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걸 잘못 말해서 미래가 오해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한편 미지 역시 서울에서 아직 해결해야 하는 일이 있긴 합니다. 바로 김로사 할머니인데요. 김로사 할머니가 지금 기억을 잃어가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김로사 할머니에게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김로사 할머니가 알고 보니 현상월이 아닌가 하는 의견들도 있지만 사실 김로사 할머니는 본인이 김로사가 확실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지금 글을 읽지 못하는 이유는 건강이 좋지 않아서 지난번에 이호수가 말했던 그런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현상월이 김로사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미래하고 미지처럼 서로 바꾸어서 살아가는 것 같지는 않네요. 한 드라마에서 그런 설정이 두 번이나 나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지금 김로사에게 가족이 아들밖에는 없다는 것도 그렇고요. 김로사는 현상월에게 많은 도움을 받았던 인물로 보이는데요. 김로사의 남편이 그렇게 죽게 되었던 것 역시 현상월이 김로사의 안타까운 상황을 보고 옆에서 도와주게 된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김로사는 결국 로사 식당을 넘기지 않을 겁니다. 누구 좋으라고 그 식당을 넘겨요. 미지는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로사 식당을 찾아간 거고 김로사 할머니를 설득하려고 한 거지만 아마 회사의 마음대로 진행되지는 않을 겁니다. 거기다 지금 미지인 줄 모르고 박상영은 제안을 했죠. 둘 중에 한 사람은 이 프로젝트에서 나가야 할 것 같다고요. 본인이 나가도 되고 미래가 나가도 된다고요. 미래가 나가게 되면 절대 미래에게 안 좋은 상황이 되는 것은 없다고 말하면서요. 이후에 보고 알았네요. 그마저도 뻔뻔한 거짓말이었다는 사실을요. 미래나 미지나 둘 다 순진해서 박상영한테 완전 속았다고 봐야 하는데요. 아마 이에 대한 복수는 한세진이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세진이 미래가 서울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로사 식당에 대한 이야기도 전부 미지에게 듣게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로사 식당을 절대 공사에서 가지고 갈 수 없도록 한세진이 로사 식당을 인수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김로사 할머니는 계속 식당을 운영할 수 있도록 말이죠. 그리고 공사에서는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거죠. 어차피 미래가 그 프로젝트에서 나가게 되었는데 더 이상 그 일은 성사될 수 없도록 만드는 겁니다. 한세진이 미국의 집도 다 정리해서 서울부터 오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남은 4회가 어떻게 전개가 될지 기대되는데요. 드라마 핑카의 드라마 분석과 해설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세요.